여러분 반갑습니다. 퓨처에이전트 양성식입니다. 데일리 퓨처마킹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캐스팅한 뉴스는 매일경제신문의 코로나 차단 양압사무실 만든 대성산업이라는 기사입니다. 함께 보시면서 퓨처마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사진이 나와 있어서 어떤 기사인지 여러분 바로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근무 공간에 국내 첫 양압시설을 만들었다. 바이러스 차단, 정화 공기 제공, 향후 클린 공간 신사업 추진. 제가 이거 딱 신문에서 사진을 보자마자 야, 이것도 인간이 정말 대단하구나. 그러니까 인간은 결국은 위기가 곧 기회라고 결국 또 새로운 또 방식으로 일하는 방식을 바꿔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실제 코로나 이후에 우리가 원격 근무랑 재택근무 이렇게 이제 시행을 지금 많이 하고 있죠, 병행해서. 근데 아무래도 이제 직접 보고 일을 하는 거랑 또 소통이 이렇게 잘 되기 어렵기 때문에 결국은 그러면 바이러스와의 전쟁에서 어떻게 하면 사무실에서도 직접 얼굴을 보면서 근무를 할 수 있을 것인가. 그런 고민 속에서 지금 나온 게 바로 이 양압 사무실입니다. 근데 이걸 제가 딱 보는 순간, 야, 이거 원격 재택으로 갈 줄 알았는데 또 기술이 또 결국 이 문제를 이렇게 해결하면 다시 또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시대로, 그러니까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는 환경만 된다면 결국은 사무실에서 일을 하는 게 또 여러 가지 면에서 또 효율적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들고요. 여러 가지 지금 생각이 듭니다. 근데 어쨌든 이렇게 지금 한 사례가 나왔기 때문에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가 집단으로 이렇게 근무를 많이 하는 그런 공간들이 있죠. 예를 들면 고객센터라든지 이런 곳은 이제 이렇게 1인 사무실을 만들어서 하면 충분히 재택근무 안 해도 사무실에서도 근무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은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코로나 병실에서나 볼 수 있었던 양압시설이 회사 사무실에 등장해 눈길을 끌고 있다. 그래서 여기 보면 각종 유해 바이러스 침입을 원천 차단하고 깨끗한 공기만 유입시키는 특수시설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부 내용을 보면 대성산업은 1인용 양압셀 클린 스페이스를 서울시 구로구에 위치한 대성산업 디큐브시티 오피스에 도입했다. 여기 디큐브시티가 신도림에 있죠. 신도림역에. 예전에 여기 디큐브시티에 디큐브 아카데미라고 교육하는 곳이 있었어요. 거기서 제가 강의를 또 한 몇 년 했었는데 또 오랜만에 이름을 듣네요. 직원 한 명 한 명이 개인별 독립공간에 정화된 공기를 제공받는다. 그리고 코로나 백신 접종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기 전까지 임직원들 안전을 위해 이 설비를 고안했다고 설명했다. 사무실에 양압시설이 도입된 건 국내 처음이다. 그래서 여기 보면 클린 스페이스를 개발하게 된 건 전사적 재택근무가 불가능한 업무 환경 때문이다. 대성산업은 발전소, 주유소, 기간산업뿐만 아니라 호텔, 백화점 등 서비스 산업까지 영위해 전면 재택근무 시행이 어려웠다. 그래서 대성산업은 시차 출퇴근, 비대면 회의 시스템, 정기적 방역 등을 시행해 왔지만 보다 완벽하게 코로나19로 인한 사내 감염 위험을 차단하기 위해 클린 스페이스를 고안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 재택근무랑 원격근무도 우리가 이제 필요할 때는 해야 되겠지만 이제 모두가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제 상주해야 되는, 그러니까 필수 상주 인원들이죠. 필수 상주 인원들은 이렇게 이제 양압 사무실을 만들어서 안전하게 근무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는 거고, 뭐 이런 게 이제 앞으로 사례가 나왔기 때문에 분명히 또 다른 기업들도 필수 상주 근무 인원들은 이렇게 양압 사무실을 만들어주는 식으로 가지 않을까. 그래서 분명히 또 시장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 보면 클린 스페이스는 단순 공간을 분리하는 수준에서 벗어나 정화된 공기만 제공하는 게 특징이다. 그래서 한국 캠브리지 필터에서 생산한 PTFE 울파 필터를 적용해 클린 스페이스에 공급되는 공기 중 코로나 바이러스 19 유입을 원천 차단했다. 그래서 이제 사무실, 자기 개인 그 사무실, 양압 사무실에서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큰 장점이다. 이게 좋네요. 필터를 통해 정화된 공기가 상부로 들어오고 내부에서 사용한 공기는 개방된 하단으로 나가기 때문에 내부 공간이 양압 상태로 유지된다. 그리고 이제 방역뿐 아니라 근무에 집중하게 된 것도 하나의 효과다. 클린 스페이스는 방음이 가능한 자기만의 공간을 직원들에게 제공해 독서실에서 공부하듯 집중력 증대와 업무 몰입력 향상을 가능하게 한다. 아, 이거 좋습니다. 이거 진짜 이게 좋네요. 뭐 저도 지금 와이프가 회사 다니는데 요즘 좀 이렇게 불만이 뭐냐면 옆에 새로운 직원이 목소리가 너무 크다고. 예, 그러니까 다른 이게 전화 같은 걸 받을 때 옆 사람이 목소리가 너무 크니까 일하는데 집중이 안 된다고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게 이제 되면 진짜 집중력이 올라가서 몰입도 있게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환경이 되겠네요. 그래서 이거는 저는 바이러스 때문이 아니라도 그게 가능하다면 뭐 일반적인 사무실에서도 양압 사무실은 아니더라도 앞으로 1인 사무실, 그러니까 1인 사무실, 개별 사무실을 쓰는 게 집중도에서는 또 좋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드는데 또 모르겠습니다. 또 장단점이 있겠죠. 개방된 사무실에서 빠르게 이렇게 소통하는 또 그게 장점이 있을 수도 있고, 또 1인 사무실에서는 조금 더 집중도 있게 일을 할 수 있는 그게 가능하고. 근데 요즘 사실은 1인 사무실에 있다고 해도 뭐 소통을 하려고 하면 앞으로 우리가 이제 화상으로 이런 바로바로 이렇게 컨택을 할 수 있는 또 시대가 올 거기 때문에 사실은 저는 앞으로 이 1인 사무실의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이 좀 듭니다. 제 생각에는. 어차피 이게 그 기업들도 집중도 있게 앞으로 이제 노동시간이 줄어들면 창의적인 업무를 하면서 좀 더 집중 있게 해서 몰입도 있게 일을 하게 하려고 할 거기 때문에 이게 앞으로 제가 볼 때는 좀 추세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어떻게 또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오늘 또 재밌는 기사를 봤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런 또 사례들이 또 어떻게 또 우리 근무 환경을 바꿔나갈지 여러분도 한번 같이 퓨처 마킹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데일리 퓨처마킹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